칠십이 세의 정혜는 하루를 정확하게 반복하며 살아가고 있었다. 아침 일곱 시 반에 눈을 떠 티비를 켜고 어제 남은 반찬으로 국을 끓이고 두 개의 밥그릇을 꺼내 식탁에 놓는다. 하나는 자신의 것, 다른 하나는 여전히 남편의 자리였다. 남편이 세상을 떠난 지 오 년이 지났지만 그 빈자리는 여전히 식탁 위에 마음 한구석에 그대로 남아 있었다. 아들은 캐나다에 살고 딸은 제주에서 바쁘게 산다. 자식들이 잘 사는 건 고마운 일이지만 정혜의 하루는 점점 말이 줄고 생각이 많아졌다. 누구와도 약속이 없고 누가 찾아오지도 않는 삶. 때때로 하루 종일 티비 소리만이 집안을 채웠다. 손톱을 깎으며 중얼거리고 창문을 닫으며 혼잣말을 하고 시간이 흘러도 별로 달라질 것이 없다는 체념 속에서 정혜는 자신이 천천히 희미해지는 느낌을 받았다. 이제는 내가 누군지도 모르겠다. 정혜는 그 말을 입 밖으로 꺼낸 적은 없지만 자신도 모르게 그 문장을 마음속에서 되뇌곤 했다. 어느 날 오랜만에 외출한 정혜는 동네 도서관 앞에 걸린 작은 현수막 하나를 보게 된다. 시낭송 모임 누구나 참여 가능. 그 문장 아래 또래 여성들이 마이크를 들고 웃고 있었다. 그 장면은 정혜에게 낯설고 따뜻한 충격이었다. 발걸음을 멈춘 채 멀리서 시낭송을 들었다. 가장 어두운 밤도 끝나고 해는 떠오른다. 그 말 한 줄이 마음에 스며들었다. 가슴 안쪽에서 오래 잠들어 있던 무언가가 툭 하고 흔들렸다. 정혜는 그 자리에 잠시 멈춰 서 있었다. 가까이 가고 싶지만 망설여졌다. 나도 저기 가도 되나? 이 나이에 뭘 한다는 거야? 그런 생각들이 발목을 잡았다. 하지만 그날 밤 그녀는 서랍 깊숙한 곳에 넣어두었던 일기장을 꺼냈다. 그 안에는 오래전 자신이 적어두었던 짧은 메모들과 기억들이 담겨 있었다. 가게 일을 마치고 적어두었던 피곤한 하루의 기록, 아이들과 함께 웃었던 날의 짧은 문장들, 남편과 함께했던 평범한 날들의 조각들. 그녀는 묵은 먼지를 털어내듯 천천히 글을 읽고 있었다. 무의미하다고 여겼던 지난 날들이 하나하나 의미를 가지며 되살아났다.
글을 쓴다는 것이 단순히 과거를 추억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다시 알아가는 과정이란 걸 어렴풋이 느꼈다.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정혜는 자기 자신에게 그렇게 물었다. 대답은 없었지만 삶이 여전히 그녀 안에서 살아 숨쉰다는 증거였다. 글쓰기 수업 첫날, 정혜는 조심스레 문화센터 문을 열었다. 처음 보는 사람들, 처음 마주하는 흰 종이, 낯선 펜의 무게. 그녀는 주변을 흘긋거리며 빈자리에 앉았다. 내가 여기 앉아도 될까? 라는 마음으로 눈치를 보았다. 수업이 시작되자 선생님은 내가 왜 이 수업을 듣게 되었는지 써보라고 했다. 정혜는 펜을 잡았지만 한 줄도 쓰지 못하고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다. 한 사람 또 한 사람 글을 써내려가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무엇인가에 열중하고 있는 그들 사이에서 정혜는 작아졌다. 나는 왜 왔을까? 그녀는 스스로에게 물었다. 사실은 단지 누군가와 말 한마디라도 나누고 싶어서였다. 하지만 그 말을 글로 쓰기에는 아직 너무 부끄러웠다. 며칠 후 두 번째 수업에서 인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하루를 써보라는 주제가 주어졌다. 정혜는 조용히 펜을 들었다. 조금씩 떠오르는 장면이 있었다. 남편과 함께 식당 간판을 처음 달던 날. 그는 웃으며 간판을 올려주었고 사진을 찍어줬고 정혜는 소리 없이 웃으며 그 순간을 눈으로 담았다. 그날은 참 따뜻했지. 그녀는 조심스레 글을 써내려갔다. 그 하루가 그렇게 소중한 줄은 몰랐다. 글을 쓰던 손끝이 떨렸고 눈가가 뜨거워졌다. 그날의 글은 정혜의 첫 고백이었다. 아무도 묻지 않았지만 처음으로 자신의 마음을 꺼내어 쓴 글. 그 글을 읽고 한반 친구가 말을 건넸다. 참 좋았어요. 그냥 따뜻했어요. 정혜는 그 말에 당황하면서도 마음이 조금 열리는 걸 느꼈다. 그날 이후 정혜는 하루에 한 줄씩 자신의 삶을 적기 시작했다. 새벽에 눈을 뜨면 창밖을 보며 전날 쓴 글을 다시 읽었고 밤에는 그날 있었던 작고 소소한 일들을 종이에 남겼다. 처음엔 의미 없어 보였던 하루들이 문장으로 이어지며 빛을 찾았다. 나는 오늘도 국을 끓였다.
누군가 먹지 않을 걸 알면서도 습관처럼 두 그릇을 꺼낸다. 그릇을 씻다가 문득 남편이 좋아했던 된장국 냄새가 났다. 내가 이토록 기억을 품고 살고 있었다니 나도 놀랍다. 그녀의 글에는 특별한 문학적 기교도 화려한 단어도 없었다. 하지만 진심이 있었다. 읽는 사람들의 눈에선 고개를 끄덕이게 만드는 무언가가 담겨 있었다. 어느 날 수업 중 발표 시간이 돌아왔다. 수업을 들은 지 벌써 한 달이 넘은 날이었다. 정혜는 한 장의 종이를 들고 일어났다. 빈 밥그릇이라는 제목의 수필이었다. 정혜는 천천히 글을 읽어나갔다. 누군가를 기다리듯 매일 꺼내는 빈 밥그릇. 그 밥그릇은 남편의 것이었지만 사실은 자신의 마음이었다고. 오랫동안 그 그릇을 치우지 못한 건 아직도 삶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그리고 이제는 그 밥그릇을 자신을 위해 차릴 준비가 되었다고. 정혜는 글을 마쳤고 교실은 조용해졌다. 한숨, 침묵, 그리고 누군가의 코끝을 훔치는 소리. 그제서야 정혜는 자신이 무언가를 해냈다는 걸 알았다. 그날 이후 그녀는 수업이 기다려지기 시작했다. 글을 쓰는 것 자체가 기쁨이 되었고 한 문장 한 문장이 그녀를 과거에서 현재로 끌어올렸다. 이제 그녀는 하루를 마치고 침대에 누우면 이렇게 적었다. 오늘 누군가가 내 이야기를 들으며 울었다. 나는 살아있다는 걸 느꼈다. 나는 이제 그리움의 무게를 견디기보다 이야기의 씨앗으로 남기기로 했다. 내 인생은 끝난 것이 아니라 아직도 진행 중이다. 그녀의 손에는 펜이, 마음엔 조용한 자신감이 쥐어졌다. 그 누구도 주지 않았던 위로와 의미를 자신이 쓴 글 속에서 정혜는 직접 찾아내고 있었다. 쓰기 수업이 시작된 지 몇 달이 지났다. 정혜는 이제 자신을 학생이라고 불렀고 매주 손글씨로 글을 써서 가져가는 습관이 생겼다. 삐뚤빼뚤한 글씨, 군더더기 없는 문장들. 하지만 거기엔 진심이 담겨 있었다. 동료들이 그녀의 글을 듣고 울기도 하고 웃기도 하며 정혜는 처음으로 누군가에게 자신의 이야기가 닿는 경험을 했다.
그녀는 과거를 털어놓으며 아팠고 그걸 누군가가 받아줄 때 위로를 받았다. 삶을 해석하고 기록하는 일이 자신을 다시 살아가게 만든다는 것을 배워가고 있었다. 어느 날 반장으로부터 제안을 받았다. 마을문학회 낭독회에 나가보면 어때요? 정혜는 처음엔 손사래를 쳤지만 마음 한편이 쿵 하고 울렸다. 두려움과 기대가 동시에 밀려왔다. 그녀는 글을 다시 고쳐 쓰고 읽고 또 읽었다. 행사 당일 정혜는 떨리는 손으로 종이를 펼쳤다. 제목은 해가 다시 뜨는 날이었다. 그녀는 천천히 말해 나갔다. 한때 자신의 삶은 저무는 해 같았다고. 빛을 잃고 의미를 잃고 하루하루를 견디듯 살았다고. 하지만 아주 작은 말 한마디가 그 모든 어둠 속에 틈을 만들었다고. 가장 어두운 밤도 끝나고 해는 떠오른다. 그 문장이 그녀를 다시 일으켰고 다시 자신을 돌아보게 했다고. 이제는 누군가의 아내, 엄마가 아닌 정혜라는 한 사람으로서 자신을 다시 살아보려 한다고. 무대 아래 사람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고 몇몇은 눈시울을 붉혔다. 발표가 끝났을 때 박수가 쏟아졌다. 그 박수는 그녀의 삶 전체를 위로해주는 소리 같았다. 며칠 후 그녀의 글이 마을 잡지에 실렸다. 작은 책자 한 구석에 담긴 따뜻한 문장들. 정혜는 그 책자를 들고 딸과 영상통화를 했다. 손녀는 손뼉을 치며 말했다. 할머니, 책도 써줘요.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다. 그래 볼까? 아직 쓸 얘기가 많거든. 이제 정혜는 새벽이면 창밖을 바라본다. 햇살이 스며드는 걸 느끼며 하루를 맞는다. 자신을 다시 사랑하고 다시 기대하는 하루. 그것이 정혜에게 찾아온 두 번째 인생의 아침이었다. 밤이 끝났고 해는 다시 떠올랐다. 그건 단순한 자연의 섭리가 아니라 삶이 여전히 그녀 안에서 살아 숨쉰다는 증거였다.